다항함수 에프엑스와 그 도함수 에프프라임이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에프엑스는 영의 해를 구하는 거야. 에프엑스를 찾아야 된다는 얘기야. 에프엑스를 찾아가지고 는 영 방정식의 해를 구하시오. 자, 그런데 얘를 한번 봅시다. 우선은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정보는 뭘까요? 지금 극한값이 존재하고 있고요. 극한값이 존재하고 있고 x가 삼으로 가면 분모가 영으로 가죠. 그러면 분자도 영으로 가야겠다라는 거 배웠죠. 그렇죠? 자, 그래서 아, 나는 뭐를 알 수 있냐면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에프엑스의 극한값은 영으로 가야 합니다. 자, 근데 얘가 다항함수야. 다항함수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야. 그러니까 극한값이나 함수값이나 같겠죠. 그래서 에프 삼은 영이라는 사실까지도 알아낼 수 있겠죠. 됐어요? 아, 에프 삼이 영이구나. 좋아요. 여기에서 주고 있는 정보가 에프 삼은 영이다 하는 정보를 주고 있다고요. 그 다음 여기를 볼게요. 자, 얘를 봤더니 얘가 x가 무한히 가고 있어요. 무한히 가고 있는데 얘도 무한히 가잖아. 그쵸? 무한히 가고 있는데 얘가 만약에 어떠한 상수로 간다면 얘는 영으로 갈 거라는 거지. 밑에는 무한히 커져가고 있는데 위는 상수로 간다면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? 자, 근데 극한값이 존재해. 그렇다는 얘기는 뭘 얘기해주고 있습니까? 얘도 무한대분의 무한대일 거고요. 무한대분의 무한대는 분모하고 분자의 차수가 같으면 그 최고차의 계수의 비로 수렴하잖아. 생각나요? 얘가 무한대분의 무한대인데 얘가 더 차수가 커요. 그러면 얘는 발산하겠죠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? 분자 차수가 더 커봐. 더 커져가는 비율이 크니까 발산한단 말이야. 자, 그래서 무한대분의 무한대면서 에프프라임엑스의 모습을 좀 찾을 수 있다라는 거야. 얘의 모습을. 어떻게? 아, 얘도 최고차의 계수의 비로 갈 거니까 얘도 이엑스로 시작하겠다라는 거야. 얘 뒷부분은 모르겠어. 이렇게. 됐어요? 그럼 얘도 일 차, 일 차. x가 무한히 가면 무한대분의 무한대. 차수 같아. 최고차의 계수의 비 이, 이. 이렇게 알 거 아니겠어요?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? 자, 그래서 에프프라임엑스의 모습을 찾았고요. 자, 그 다음에 에프프라임엑스의 모습을 찾았고요. 나 여기에다가 얘 미분하기 전함수의 모습을 이제 또 찾아볼 수 있어. 우리는 뭐를 배웠기 때문에 부정적분을 배웠잖아. 그쵸? 양변에 부정적분을 하면 에프엑스는 자, 여기 일이 생략되어 있으니까 이분의 일이 곱해주면서 x제곱 더하기 케이엑스 플러스 c 뭐 이런 것도 찾아낼 수 있겠죠. 됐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또 내가 주어진 거를 또 잘 관찰해 봤더니만 정보가 여기 또 하나 또 있는 것 같다. 자, 에프 삼이 영이라는 거죠. 그러면 여기에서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x 빼기 삼 요거의 함수값 fx. 얘가 영이니까 영이니까 그쵸? 이 영을 에프 삼 대신에 집어넣어도 되겠어요? 이렇게 영 대신에 에프 삼 이렇게 집어넣어도 되겠어요? 이거 영이잖아. 됐습니까? 이 값이 영이니까. 자, 이 값이 이라는 걸 얘기해주고 있는데 얘가 뭐야 또? 얘의 모습이 f prime 삼 아니겠어요? f prime 삼이 이입니다. 이것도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. 오케이? 오, 좋아요. 그럼 여기다가 삼을 집어넣으면 k를 찾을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f prime 삼은 삼이 육 더하기 k가 되는 거고요. f prime 삼이 이입니다. 아, 얘가 이래요. 그럼 k를 찾을 수 있겠죠. k는 마이너스 사. 여기까지. 오케이. 자, k는 마이너스 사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어 볼까요? 그러면 얘의 모습은 자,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됐습니까? 그 다음 에프 삼이 영이래. 삼 집어넣으면 구, 십이 더하기 c 얘가 영이 돼야 되는 거잖아. 됐습니까? c는 삼. c는 삼 이렇게 찾았네요. 자, 그래서 c는 삼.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에프엑스는 영이니까 에프엑스는 영. 요 방정식의 해를 구하라는 거야. 됐어요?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? 엑스 마이너스 일 인수분해 영이고요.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는 일 또는 x는 삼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. 오케이?